우연한 사고로 일어난 로드킬. 그런데 잠시 후 죽었던 짐승이 꿈틀거리기 시작하고 급기야 벌떡 일어난 건 듣도 보도 못한 바이러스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수상한 사고들은 이내 은폐되고
국민 여러분, 터무니없는 악성 연교에 동요하지 마시고 국민 여러분의 안전에는 이상이 없을 것입니다.
부산 엄마한테 가고 싶어요. 혼자 갈 수 있어요.
별거 중인 아내에게 가기 위해 딸과 함께 부산행 KTX에 오른 남자.
부산으로 가는 KTX 406 열차가 곧
그런데 바이러스 감염자와 한 기차를 타고 말았으니
뭐야?
서울역에서 부산까지 442km를 가는 동안 살아남아야 합니다.
칸 영화제 집행위원장으로부터 역대 최고의 midnight screening이라 평가받은 부산행은 여러 외신들을 통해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 돼지의 왕, 사이비 같은 사회 고발 애니메이션을 선보여온 연상호 감독이 이번에는 대한민국을 덮칠 재난에 좀비를 앞세워 혹독한 상상력을 펼치고 있는 영화 부산행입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은 몹시 이기적인 남자죠.
야, 소송을 걸든 뭘 하든 네 마음대로 해봐. 수환이 내가 키워.
당신이 무슨 애를 키워? 내일 애 생일인 거는 아는 거지?
알아.
최근 아내와 별거 중인 펀드 매니저 서구.
잊은 줄 알았지?
잊지 않고 챙겨온 딸의 생일 선물. 그런데 이런 어린이날과 중복이네요.
원하는 거 있으면 말해봐.
부산 엄마한테 가고 싶어요.
아빠 시간 좀 나면 다음에.
아니요, 내일요. 맨날 다음이라고만 하고 또 거짓말이잖아요.
받고 싶은 생일 선물이 엄마와의 만남이라는 수완을 위해 만사 제쳐두고 부산행 KTX를 타게 된 서구.
일단 관련 정보 취합해보고 출근하면 연관 정보부터 추려놔. 점심 전에 들어갈 것 같으니까.
서울역에서 출발 직전 헐레벌떡 열차에 올라타는 여자. 어딘가 심하게 다친 걸까요? 한편 피곤한 아빠를 깨우지 않고 화장실을 가려는 수완.
급해? 시간 좀 걸릴 것 같은데. 자기야, 어떻게 잘 되고 있어요?
임신한 아내를 위해 화장실 앞을 경호 중인 이 로맨티스트는 상화라는 남자.
알았어. 미안해. 편하게, 편하게. 갔어, 갔어.
반면 깜빡 졸았던 애아빠 서구를 깨우는 증권사 부하 직원의 전화.
이거 생각보다 심각한데요. 전국적 폭동이라고도 하고 있고요.
폭동 사태가 본인들 작전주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기차 안도 뭔가 어수선한데요.
팀장님, 팀장님 어디쯤 오고 계세요?
급하게 열차에 올라탔던 아가씨가 결국 쓰러졌는데 잠시 후 승무원 등에 바짝 업힌 여자. 이럴 수가. 그녀는 승무원을 물어뜯는 중입니다. 물린 사람들은 잠복기랄 것도 없이 순식간에 온몸에 바이러스가 퍼지고 흉측한 감염자가 되고 맙니다.
그 사이 딸을 찾으러 객실을 이동 중인 석우. 열차 안에서 이게 무슨 소란이죠? 승객들이 다른 칸으로 달아나는 까닭은 바로 감염자들이 승객들을 잡아먹기 때문입니다. 본물처럼 불어난 감염자들의 전파 속도는 밀폐된 열차 안에서 가속도가 붙고 딸을 안고 다음 칸에 진입한 석우가 객실을 봉쇄하려는 순간 뛰어오는 임산부. 어쩌죠? 하지만 더 이상 지체할 수는 없습니다. 본디 부산행은 감독의 애니메이션 서울역과 같은 프로젝트로 선보일 실사 영화인데요. 감독이 LED 후면 영사 기술로 실제 열차 안의 빛의 움직임과 속도감을 구현해낸 까닭은 KTX라는 현실적 공간의 긴장감을 토대로 좀비가 등장하는 한국적 설정의 재난 블록버스터를 만들기 위함이었죠. 소리와 빛에는 반응하지만 감염자들은 다행히 객실 문은 열지 못하는 상태.
저것들 도대체 뭐냐? 수환아, 괜찮아?
극적으로 이 객실에 들어온 임산부의 남편은 문을 닫으려던 석우에게 따지죠.
뭡니까?
너 나한테 할 얘기 좀 있지 않으세요?
무슨 소리야?
사람이 뛰어오는데 코앞에서 문을 닫아? 돌았냐? 이
그거 말 조심해요. 당신만 위험했던 거 아니니까.
널 나가.
그만해. 다들 겁나니까 그런 거야.
다음에 정차하려던 천안 아산역마저 폭도로 알려진 감염자들에게 점거당한 상황.
우리 열차는 대전역까지만 운행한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대전역에 폭도들의 소요를 진압할 군대가 배치돼 있다는데요.
아, 아무도 없어.
역사가 조용한 게 이상하지만 메인 광장 쪽으로 이동하는 승객들. 그때 옆길로 새는 부녀.
그만 신경 쓰고 가자.
아빠는 열차 기장이 지시한 내용과 다른 길로 가려는 겁니다.
뭐해? 빨리 와.
어디 가요?
우리 이쪽으로 갈 거야.
우리만요?
어, 빨리 와, 가자.
그때 한 노숙자가 그들을 따라오려 하죠.
뭡니까?
그쪽이랑 같이 가려고. 아까 통화한 거 다 들었어. 그쪽이랑 쟤만 따로 빼준다고.
메인 광장으로 나가지 말고요.
펀드 매니저 석구는 자신이 관리하던 군 관계자에게 신변을 부탁했던 것.
그래, 잠깐만 지켜봐.
사람들한테 말해줘요.
곧 승객들은 격리될 겁니다.
수환아. 수환아, 말 안 해줘도 돼.
말해줘야죠.
신경 쓰지 마. 그냥 각자 알아서 하는 거야.
아빠는 자기밖에 몰라. 그러니까 엄마도 떠난 거잖아요.
단지 조심해야 할 것은 감염자뿐일까요?
언제까지 기다릴 거야? 출발 안 할 거야?
안 돼요. 내 친구들 아직 안 왔어.
야! 여기 있는 사람들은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영화는 생사가 달린 위태로운 순간에서 타인을 향한 사람들의 태도를 바라보는데요. 밑바닥을 드러내는 개인의 이기심은 다른 이를 죽음에 몰아넣는 더 큰 폭력이 될 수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알았어?
수환아.
어쩔 수 없이 석우는 이 노숙자도 달고 나가야 하는 건가요?
수환아, 너 여기 꼼짝 말고 잠깐 있어?
그럼 메인 광장 쪽으로 나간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얘기대로 정말 군대가 배치돼 있긴 합니다만 이런 군인들은 모두 감염된 상태. 게다가 전투력 최강의 인해 전술이라니 답이 없는 걸까요? 그래도 다른 광장 쪽은 안전하지 않을까요?
거기 우리 애들 있죠? 지금 우리 애들이랑 연락이 안 돼요, 연락이! 팀장님 여보세요?
이미 늦은 것 같군요. 그런데 아이가 너무 멀리에 있습니다. 마침 수완의 곁에 있던 임산부와 그 남편은 잽싸게 수완이를 대피시키고 감염자 저지에 나서는데요. 여자와 아이 먼저. 고교 야구부까지 나선 빗장 수비에 힘을 보태는 가운데 서구는 자신이 죽일 뻔했던 임산부 남편 덕분에 문 안쪽에 간신히 도착. 장정들이 문 앞을 저지하며 시간을 번 턱에 일부가 다시 열차 안에 올라탄 순간 맙소사, 역사를 뚫고 나온 감염된 군인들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 사이 엄청난 병력과 대치한 채 유리문을 사수 중인 남자들, 간신히 문을 잠그긴 했습니다만 쏟아져 나오는 감염자들의 공세에 큰 의미는 없는 듯합니다. 자, 엄청나게 박진감 넘치는 좀비들의 추격 가운데 달리는 기차 위로 몸을 날린 서구. 그런데 상화라는 남자는 이러다간 기차를 놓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상화가 곤봉과 방패를 집어든 까닭은
몇 호칸?
꼭 지켜내야 하는 사람을 위해
터널 끝나면 들어간다.
감염자들의 객실에 진입해야 합니다.
당신들 말이야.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몰라?
바이러스가 창궐하는 이때
다 들어올 수 있었잖아.
어수선한 세상, 생존 자체가 축복인 이곳 종착역엔 무엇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 영화의 주인공은 몹시 이기적인 남자죠.
야, 소송을 걸든 뭘 하든 네 마음대로 해봐. 수환이 내가 키워.
당신이 무슨 애를 키워? 내일 애 생일인 거는 아는 거지?
알아.
최근 아내와 별거 중인 펀드 매니저 서구.
잊은 줄 알았지?
잊지 않고 챙겨온 딸의 생일 선물. 그런데 이런 어린이날과 중복이네요.
원하는 거 있으면 말해봐.
부산. 엄마한테 가고 싶어요.
아빠 시간 좀 나면 다음에.
아니요, 내일요. 맨날 다음이라고만 하고 또 거짓말이잖아요.
받고 싶은 생일 선물이 엄마와의 만남이라는 수완을 위해 만사 제쳐두고 부산행 KTX를 타게 된 서구.
일단 관련 정보 취합해보고 출근하면 영관 정보부터 추려놔. 점심 전에 들어갈 것 같으니까.
서울역에서 출발 직전 헐레벌떡 열차에 올라타는 여자. 어딘가 심하게 다친 걸까요?
한편 피곤한 아빠를 깨우지 않고 화장실을 가려는 수환.
급해? 시간 좀 걸릴 것 같은데. 자기야, 어떻게 잘 되고 있어요?
임신한 아내를 위해 화장실 앞을 경호 중인 이 로맨티스트는 상화라는 남자.
알았어. 미안해. 편하게, 편하게. 갔어, 갔어.
반면 깜빡 졸았던 애아빠 석구를 깨우는 증권사 부하 직원의 전화.
이거 생각보다 심각한데요. 전국적 폭동이라고도 하고 있고요.
폭동 사태가 본인들 작전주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기차 안도 뭔가 어수선한데요.
팀장님, 팀장님 어디쯤 오고 계세요?
급하게 열차에 올라탔던 아가씨가 결국 쓰러졌는데 잠시 후 승무원 등에 바짝 업힌 여자. 이럴 수가. 그녀는 승무원을 물어뜯는 중입니다. 물린 사람들은 잠복기랄 것도 없이 순식간에 온몸에 바이러스가 퍼지고 흉측한 감염자가 되고 맙니다.
기장님! 객실에서 공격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기장님!
그 사이 딸을 찾으러 객실을 이동 중인 석구. 열차 안에서 이게 무슨 소란이죠? 승객들이 다른 칸으로 달아나는 까닭은 바로 감염자들이 승객들을 잡아먹기 때문입니다. 본물처럼 불어난 감염자들의 전파 속도는 밀폐된 열차 안에서 가속도가 붙고 딸을 안고 다음 칸에 진입한 석구가 객실을 봉쇄하려는 순간 뛰어오는 임산부. 어쩌죠? 하지만 더 이상 지체할 수는 없습니다. 본디 부산행은 감독의 애니메이션 서울역과 같은 프로젝트로 선보일 실사 영화인데요. 감독이 LED 후면 영사 기술로 실제 열차 안의 빛의 움직임과 속도감을 구현해낸 까닭은 KTX라는 현실적 공간의 긴장감을 토대로 좀비가 등장하는 한국적 설정의 재난 블록버스터를 만들기 위함이었죠. 소리와 빛에는 반응하지만 감염자들은 다행히 객실 문은 열지 못하는 상태.
저것들 도대체 뭐야? 수환아, 괜찮아?
극적으로 이 객실에 들어온 임산부의 남편은 문을 닫으려던 석구에게 따지죠.
뭡니까?
너 나한테 할 얘기 좀 있지 않으세요?
무슨 소리야?
사람이 뛰어오는데 코앞에서 문을 닫아? 돌았냐, 이
그거 말 조심해요. 당신만 위험했던 거 아니니까.
널 나와.
그만해. 다들 겁나니까 그런 거야.
다음에 정차하려던 천안 아산역마저 폭도로 알려진 감염자들에게 점거당한 상황.
우리 열차는 대전역까지만 운행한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대전역에 폭도들의 소요를 진압할 군대가 배치돼 있다는데요.
아, 아무도 없어.
역사가 조용한 게 이상하지만 메인 광장 쪽으로 이동하는 승객들.
그때 옆길로 새는 부녀.
그만 신경 쓰고 가자.
아빠는 열차 기장이 지시한 내용과 다른 길로 가려는 겁니다.
뭐해? 빨리 와.
어디 가요?
우리 이쪽으로 갈 거야.
우리만요?
어, 빨리 와, 가자.
그때 한 노숙자가 그들을 따라오려 하죠.
뭡니까?
그쪽이랑 같이 가려고. 아까 통화한 거 다 들었어. 그쪽이랑 쟤만 따로 빼준다고.
메인 광장으로 나가지 말고요.
펀드 매니저 석구는 자신이 관리하던 군 관계자에게 신변을 부탁했던 것.
사람들한테
가만 지켜봐.
곧 승객들은 격리될 겁니다.
말해줄래요?
수환아, 말 안 해줘도 돼.
말해줘야죠.
신경 쓰지 마. 그냥 각자 알아서 하는 거야.
아빠는 자기밖에 몰라. 그러니까 엄마도 떠난 거잖아요.
단지 조심해야 할 것은 감염자뿐일까요?
언제까지 기다릴 거야? 출발 안 할 거야?
안 돼요! 내 친구들 아직 안 왔어!
야! 여기 있는 사람들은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영화는 생사가 달린 위태로운 순간에서 타인을 향한 사람들의 태도를 바라보는데요. 밑바닥을 드러내는 개인의 이기심은 다른 이를 죽음에 몰아넣는 더 큰 폭력이 될 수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알았어?
우연한 사고로 일어난 로드킬.
재수 없으라니까 진짜.
그런데 잠시 후 죽었던 짐승이 꿈틀거리기 시작하고 급기야 벌떡 일어난 건 듣도 보도 못한 바이러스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수상한 사고들은 이내 은폐되고
국민 여러분, 터무니없는 악성 연교에 동요하지 마시고 국민 여러분의 안전에는 이상이 없을 것입니다.
부산 엄마한테 가고 싶어요. 혼자 갈 수 있어요.
별거 중인 아내에게 가기 위해 딸과 함께 부산행 KTX에 오른 남자.
부산으로 가는 KTX 406 열차가 곧
그런데 바이러스 감염자와 한 기차를 타고 말았으니
뭐야?
서울역에서 부산까지 442km를 가는 동안 살아남아야 합니다.
칸 영화제 집행위원장으로부터 역대 최고의 midnight screening이라 평가받은 부산행은 여러 외신들을 통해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 돼지의 왕, 사이비 같은 사회 고발 애니메이션을 선보여온 연상호 감독이 이번에는 대한민국을 덮칠 재난에 좀비를 앞세워 혹독한 상상력을 펼치고 있는 영화 부산행입니다.